휘트니스피플 이지점을 이용하면서 시설적인 부분에서 어떤 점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어, 일단 여성 전용이라는 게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시설이 너무 깨끗해서 어, 좀 하루라도 더 한 번 더 오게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특히 어, 러닝머신이 좀 많아서 언제든지 할 수 있어서 편합니다.
담당 김우린 트레이너쌤과 운동하면서 어떤 점이 좋으셨고 또 결과적으로 어떤 부분이 만족스러우셨나요?
일단은 우린쌤의 장점은 엄청 상냥하고 친절하세요. 그래서 운동을 좀 하기 싫다가도 어, 미안해서라도 한 번 더 가려고 마음을 먹고, 그리고 실제로 운동을 할 때도 어, 어떤 부위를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어, 따로 개인적으로 연습하기가 좀 편합니다.
피티를 고민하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음, 일단 운동은 어, 오셔야 돼요. 오셔서 일단 배우고 그리고 혼자 하셔야지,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는 절대 내년 내후년에도 못합니다. 일단 나오셔서 어, 김우린 쌤과 운동하세요.